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아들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사순절 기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그 은혜를 감당하는 길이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길인 줄 알지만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볼 때 주님 가신 길을 걷기를 원하면서도 늘 실천하지 못했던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늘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되풀이하고 있음을 주님께서 잘 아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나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정하고 지키는 이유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진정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우리의 삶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서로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하시며 우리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빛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향기가 우리의 삶에서 풍겨나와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하셨사오니 저희 심령 안에 진리의 영이 임함으로 세상의 이치가 다 잦아들고 진리의 사람으로 온전한 사랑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저희 심령 안에 온전히 주님께서 입성하셔서 저희의 심령의 주인이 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